원가입니다. 오늘 걱정 많이 하셨죠? 네. 저희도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염려했는데 다행히 비가 잘 지나가고 또 이렇게 행사를 잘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지금 이제 공연 시작 전에 잠깐 간단한 안내 말씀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잠시 후에 공연이 시작하면요. 이제 아이들이 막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거나 그 조명이나 뒤쪽에 기계 부분에 어, 위험하지 않도록 부모님들이 각별히 주의를 좀 해주시고요. 어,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고요. 또 안내해 드린 것처럼 가정마다 이제 음식을 조금씩 싸오셨는데 자유롭게 드시면서 이제 공연도 관람하시고 또 다 드시고 난 쓰레기는 어떻게 해야 되지요? 네, 아이들한테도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가정으로 가져가시고요. 화장실이 저쪽 그 수영장 옆에 있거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것보다 왼쪽 수영장 옆으로 가시면 바로 화장실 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쪽 이용해 주시면 되고, 혹시 이제 아이들이 조금 이제 힘들어하거나 그러면 살짝 안으로 교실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관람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어, 다른 가족에게 피해 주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부탁드리고요. 또 공연이 끝난 다음에 그 원장 선생님의 퀴즈가 있습니다. <laughs> 퀴즈까지 잘 풀으시고 또 오늘 가정에서 자유롭게 귀가하시면 되고요. 어, 나가실 때는 교통이 혼잡하기 때문에 밖에도 여기 깜깜하기 때문에 아이들 안전에 특히 더 주의해 주시고 조심히 잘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일일이 인사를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가족이랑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원장 선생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박수가 너무 작은 거 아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렇게 학부모님, 가족들, 친지, 이웃과 함께하는 어, 유정유치원 가족 콘서트입니다. 어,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만나 뵙게 되니 더 반갑습니다. 저도 어머님, 아버님 얼굴 다 뵈는데 제 얼굴도 잘 보이시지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또 이 자리에 졸업한 어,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님도 와 계십니다. 우리들의 그런 공연 문화, 또 특히나 더 예술적 감각이 있는 클래식 문화, 저희가 그 유정유치원 자연학교에서 취지한 그 배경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어, 지금 어머님들의 사담이 너무 많으세요. 아이들은 지금 너무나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우리 아이들 지금 태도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어머님, 아버님만 지금 사담을 하세요. 좀 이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배우는 그런 문화가 조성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오늘 저의 가슴이 애간장이 탔습니다. <laughs> 날씨 때문에 이곳에 오니까 비가 한 차례 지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스태프분들도 계시지만 우산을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비구름이 물러가고 여기는 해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분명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시는 모든 학부모님, 가족, 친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자연학교에서 음악회를 개최하게 된 이유는 이곳 환경이 어떻습니까? 이곳 환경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너무 녹음이 푸르러서, 그리고 또 지금 어딘가에는 이곳에 지금 돗자리 밑에 풀벌레가 지금 <laughs> 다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 풀벌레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곳에 오면 그 풀벌레를 잡습니다. 그거에 따른 또 제가 퀴즈도 이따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자연이 너무 좋아서 음악하고 딱 어울리는 환경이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곳에서 가족 콘서트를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날씨도 덥고 그리고 또 뭐 열대야도 있다라고 하지만 이곳에 오셨으니 시름도 덜으시고 온 가족 기쁘게 감상할 수 있는 가족 콘서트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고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원감 선생님도 이야기했지만 아이들의 안전만큼은 오늘은 부모님이 책임을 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기원하며 이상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그 연주회를 준비한 홈 콘서트의 이형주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실은 저도 그 다섯 살 쌍둥이 아빠입니다. 그래서 아, 오늘 우리 애들도 <laughs> 데리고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너무 부럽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연주를 하실 우리 팀들은 라온 앙상블이에요. 그래서 라온이란 뜻이 순수하게 우리나라 말로 좋다 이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로 이제 한 열세 곡 정도 많이 준비를 했고요. 그 안에는 동요도 있고 우리 유정유치원 원가도 있고, 그 다음에 영화 음악, 드라마 오에스티, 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것들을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어, 뭐 중간중간 박수를 치셔도 좋고, 우리 어린이들 동요 나올 때 뭐 춤을 춰도 좋고, 너무 좋, 뭐 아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클래식이나 이런 거 들을 때는 이제 곡의 한 곡 한 곡 끝나면 큰 박수와 함께 여러분께서 브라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환호해 주시고, 어, 오늘 저희 악기가 총 다섯 개의 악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끝에서부터 플룻, 첼로, 그 다음에 바이올린 두 대, 그다음에 피아노. 그래서 오늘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들이 나는지 한번 즐겨보시고, 저희가 이제 일상에서 이런 연주를 좀 즐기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런, 어, 서비스를 시작했기 때문에요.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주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얘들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저희 앙상블 이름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는 친구들? 무슨 뜻이었죠? 네, 다 좋다라는 뜻이에요. 네, 저희는 지금 음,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이름이 뭘까요? 네? 자, 그러면